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이야기할머니사업 십삼 기 모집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이월 이십이일까지 모집이고요. 오늘 상세 내용이 발표되었습니다. 어제까지 나온 자료로는 나오지 않은 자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자료가 오늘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까지 나온 자료로 알 수 없는 내용 중에서 아, 이게 나와야 되는데 라고 생각한 게요. 선발 대상 지역과 선발 제외 지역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선발 대상 지역을 확인한 다음에 반드시 공고일 전일 기준으로 주민등록상 주소지로 응시를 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걸 아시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아름다운이야기할머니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름다운이야기할머니 사업은 전국 유아교육기관에 할머니가 직접 방문해서 삶의 지혜가 담긴 옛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업입니다. 여성 어르신께서는 그 인생 이모작 활동을 지원하는 양질의 일자리를 주고요. 어린이들에게는 전통문화 교육 기회를 제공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야기 할머니 총 오천육백육십사 명이 함께했고요. 그 중에서 사천백삼십 명이 계속 활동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자격 요건은 지원 당시 기준으로 만 오십육 세에서 만 칠십사 세 사이의 여성 어르신이어야 하고요. 대한민국 국적자 또는 재외국민, 정확한 언어 구사 능력을 갖춘 분, 자원봉사자로서의 의지와 사명감이 높은 분, 이야기 활동에 대한 관심과 열정이 높은 분, 건강이 양호한 분, 교육과정 수료 후 현장 활동, 현장 활동이 가능한 분이셔야 합니다. 이야기 할머니 양성교육 과정을 보시면 신규 교육과 원래 교육 받은 다음에 수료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양성교육 이수 후 출석률과 이야기 구현 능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현장활동 자격 부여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확실히 확정된 내용이 나온 십삼 기 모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인원은 오백 명이고요. 권역별 선발 규모는 백오십오 개 시군구입니다. 선발 제외가 칠십사 개 시군구고요. 구분으로 보시면, 어, 수도 강원권이 육십일 개 이백육십육 명이고요. 경상권이 사십삼 개 백이십 명, 충청 이십이 개 육십이 명, 전라 스물일곱 개 사십육 명, 전라도 두 개 여섯 명입니다. 개 백오십오 개에서 오백 명입니다. 그래서 지역별 선발 현황이 이제 중요한데 아래 선발 대상 지역을 확인하신 다음에요. 반드시 공고일 전일 기준으로 주민등록상 주소지로 응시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선발 대상 지역과 선발 제외 지역입니다. 그래서 서울이 오십이 명, 뭐 인천, 경기, 강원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에서도, 어, 시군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구가 나와 있고 선발 제외 지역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어, 지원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경상권입니다. 백이십 명을 모집하고요. 그래서 뭐 대구, 부산, 울산, 경북, 경남 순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선발 지역과 선발 제외 지역, 제외 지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충청권이고, 충청에는 육십이 명을 모집하고요. 대전 열아홉 명, 충북 열여덟 명, 충남 열여덟 명, 세종 일곱 명입니다. 그리고 전라권은 소개가 마흔여섯 명이고요. 광주 열다섯, 전북 열셋, 전남 열여덟입니다. 그리고 선발 지역과 선발 제외 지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엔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여섯 명을 모집하고요. 선발 지역이 서귀포시, 제주시입니다. 선발 제외 지역은 이천이십일 년 활동 이야기 할머니 수 대비 지역의 어린이집 및 유치원 부족 등으로 인해서 선발에서 제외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응시 자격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적 여성으로 만 오십육 세에서 만 칠십사 세, 생년월일로 보시면 만 천구백사십칠 년 일월 일일서부터요, 천구백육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이에 출생하신 분입니다. 주민등록상 기준이고요. 재외국민도 포함됩니다. 우대사항은 고정된 직업이 없는 분입니다. 이분들은 가산점이 부여된다고 합니다. 지원서 고용보험 가입 및 사업자 등록증 소유 여부를 표기하셔야 합니다. 가산점 적용 기준은 이 차 면접 전형 합격자 발표일 전일 기준입니다. 공고 및 접수는 이천이십일 년 오늘 일월 십팔일부터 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체국으로, 어, 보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월요일까지 소인분해 하시, 하란다고 나와 있습니다. 접수 방법은 방문 및 우편 이메일 접수입니다. 접수처는 한국국학진흥원입니다. 그래서 구분해서 이야기 할머니 사업단과 이야기 할머니 서울사무소의 주소와 연락처, 이메일 주소 나와 있습니다. 심사 일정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뭐 변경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일 차 및 일 차 서류 전형 합격자 및 면접 일정이 이, 어, 삼월 삼일 날 발표가 되고요. 이 차 면접 전형이, 어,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이일, 그 다음에 이 차 면접 전형 합격자 발표가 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이수가 오월부터 구월이고요. 최종 합격자 발표는 구월 삼십일입니다. 합격자 발표는 개별 문자 발송이고요. 아, 물-, 문자 발송과 이야기 할머니 사업 홈페이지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출 서류를 보시면 공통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원서는 응시지원서, 자기소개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동의서 각 일부, 기타 서류 뭐 초본 한부. 여기에 보시면 선발 공고일 이후 발급분이셔야 되고요. 전입일자가 표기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대사항은 선택인데요. 고정된 직업이 없는 분으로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분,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분입니다. 가산점 적용은 이 차 면접 전형 합격자 발표일 기준입니다. 이 차 발표 후 가산점 해당자는 고용 산재보험 자격 이력 내역서 및 사업자 등록증 사실증명서를 제출하셔야 하고요. 사실과 다른 경우에는 이 차 합격이 취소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문의처는 한국국학진흥원입니다. 그래서 평일 월요일 금요일서부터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하고요. 점심시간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와 공휴일은 제외됩니다. 그래서 이야기 할머니 사업단의 뭐 대표전화, 교육운영팀, 현장활동 지원팀에서 수도강원, 그 다음에 경상, 충청전라 제주권에 전화번호하고 팩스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제 알려드릴 거는 제가 오늘 한 내용이 전부 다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여기에 들어가셔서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확실하게 뭔가를 더 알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라고 포털에서 치면은 그 홈페이지가 바로 나오더라고요. 거기에 들어가시면 첫 화면이 이렇게 뜹니다. 이게 오늘 만들어진 건데요. 그래서 십삼 기 아름다운이야기할머니 선발 공고에서 클릭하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하셔서 거기 대충의 내용이 나오거든요. 맨 밑으로 내려시면 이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요 밑에 보시면 파일이라고 그래서요. 여기 제십삼 기 아름다운이야기할머니 선발 공고 및 지원 서류라고 돼 있고요. 원서 작성 방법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아주 상세한 내용이 잘 나와 있고 여기에 원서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보셔야 되니까요. 여기 들어가시고 꼭 확인하셔갖고, 어, 원하는데 꼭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름다운이야기할머니사업 십삼 기 모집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지원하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밖에 좀 눈이 오고 있습니다. 서울에. 아, 좀 건강하고 미소는 항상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